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chủ đề của ngày hôm nay 오늘의 주제는 có phải tê giác và chim mỏ sừng là đôi bạn thân thiết 이라는 제목이었어요. 그러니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tê giác이라고 하면 코뿔소를 얘기하고 chim mỏ sừng이라고 하면 코뿔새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코뿔새와 코뿔소는 đôi bạn 친구예요. 친구. Thân thiết 친한 친구일까? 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trước tiên là các bạn sẽ nghe 한번 먼저 들어보도록 하세요. Có phải tê giác và chim mỏ sừng là đôi bạn thân thiết? Da tê giác rất dày và cứng, dao chém không đứt, gươm đâm không thủng, nhưng lại có rất nhiều nếp nhăn. Lớp da ở các nếp nhăn này lại vừa mỏng vừa mềm, lũ côn trùng hút máu tinh quái cứ nhằm vào đó mà châm đốt, khiến tê giác rất khổ sở. Khi ấy, những chú chim mỏ sừng luôn thường trực trên lưng tê giác sẽ ra tay giúp đỡ. Chúng chén sạch lũ côn trùng đáng ghét, thậm chí có lúc chúng còn kêu toáng lên, đánh động cho tê giác biết khi có kẻ thù đến gần. Chính vì thế, tê giác và chim mỏ sừng đã trở thành đôi bạn thân thiết. 이런 내용이었어요. 자, 지금부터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ó phải 뭐뭐뭐 이렇게 얘기하면 뭐뭐가 맞을까요? 뭐 có phải 뭐뭐뭐 không이라고 하면 뭐뭐가 맞을까요? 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죠. 자, tê giác 하면 이제 코뿔소, tê giác입니다. 그리고 chim, chim은 원래 새잖아요. 새를 chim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mỏ는 부리를 의미하고요. sừng은 뿔을 얘기해요. 부리가 뿔같이 생긴 새다 해서 코뿔새를 chim mỏ sừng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코뿔새와 코뿔소는 là이다. 자, bạn 하면 친구인데 đôi는 보통 쌍, 뭐 한 켤레, 한 쌍 할 때 우리가 종별사로 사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đôi bạn 자체가 친구 한 쌍을 의미합니다. Thân thiết 하면 친한 이란 뜻이어서 친한 친구 한 쌍이 맞습니까? 라는 얘기가 되고요. Da라고 얘기를 하면 피부를 얘기하죠. 피부, tê giác 코뿔소의 피부는 rất dày, dày 두껍고요. Và cứng, cứng 단단합니다. Dao라고 얘기하면 우리 그냥 일반적으로 칼을 dao라고 해요. 칼로 chém 베는데요. Không đứt, đứt 그죠? 갈라지지 않아요. 베이지 않아요. 뜯어지지 않습니다. Gươm 검으로요. đâm 찌르는데요. Không thủng, thủng이 뚫리다요. 뚫리지 않아요. Nhưng lại có rất nhiều nếp nhăn. 이렇게 자, 양이님 보시는 것처럼 자, 앞에 보면 굉장히 단단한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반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Nhưng lại 그런데 또요. Có rất nhiều nếp Nhăn có rất nhiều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있어요. Nếp nhăn 주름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Lớp da ở các nếp nhăn này, 자, này 이 nếp nhăn 주름들에 있는 lớp da 하면 피부층을 얘기하죠. 피부층은요, 피부 겹은요, vừa A vừa B라고 하면 A 하면서 B 하다라는 뜻이죠. Vừa mỏng vừa mềm이니까 mỏng 얇으면서 mềm 굉장히 부드러워요. Lũ côn trùng hút máu tinh quái cứ nhằm vào đó mà châm đốt 이라고 써져 있죠. 자, lũ côn trùng, côn trùng은 곤충이에요. 곤충. Lũ는 무리예요. 이 곤충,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뭐 곤충 새끼들인 거죠. 이 곤충 새끼들이 hút máu, hút 하면 빨아들이다, máu 하면 피, 피를 빨아들이는 이 곤충들이 tinh quái라고 얘기하면 굉장히 교활한이에요. 교활한 피를 빨아들이는 곤충들이 nhằm vào 어디를 겨냥하다. Đó, 거기를 겨냥하면서 mà 그러면서 châm đốt 계속해서 쏩니다. Khiến 주어 술어하면 주어가 술어하게끔 만들다라는 뜻이죠. Tê giác 이 코뿔새가 rất khổ sở, khổ sở는 고통스러운 이라는 뜻이요. 계속해서 그렇게 쏘다 보니까 이 코뿔소가 굉장히 khổ sở, 고통스럽게끔 만드는 거죠. Khi ấy 바로 그때 những chú chim mỏ sừng luôn thường trực trên lưng tê giác 까지가 주어입니다. 자, 뒤에서부터 보면요. Tê giác 코뿔소 lưng 허리 등이에요. 등 trên 위에서 trực이라고 얘기하면 여러분 보초를 서다, 뭐 혹은 당번을 서다, 뭐 이런 거를 trực이라고 해요. Thường 보통, luôn thường 항상 보통, 즉 보초를 서는 코뿔소 등 위에서 항상 보초를 서는 이 chim mỏ sừng 코뿔새 chú 아저씨들이 sẽ ra tay, ra tay는 손을 내밀었다, 손이 나갔다라는 뜻은 나서서 giúp đỡ 도와준다 라는 얘기가 됩니다. 좀 그들은요, chén sạch lũ côn trùng đáng ghét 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chén이란 뜻은 여러분이 아마 그냥 접시라는 뜻으로 공부를 하셨을 텐데 chén은 먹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도 합니다. 그들은요, chén sạch 하면요 깨끗이 먹어버려요. Lũ côn trùng đáng ghét, đáng ghét은 미운이란 뜻이요. 이 미운 lũ côn trùng 곤충 무리들을 완전히 깨끗이 다 먹어버립니다. Thậm chí 심지어는요, có lúc 뭐뭐 할 때도 있냐면 좀 그들은 còn 동사하면 어떤 동작도 한다라는 뜻이 되는데요. Kêu 하면 부르다고요. Toáng lên 하면요, 여러분 막 소리를 지르는 거야. 막 난리치면 소리를 지르는 걸 toáng lên이라고 얘기를 해요. 막 소리를 막 지르면서 막 난리를 쳐요. 난리를 치기도 합니다. 이거는요, đánh động cho tê giác biết khi có kẻ thù đến gần 입니다. 자, đánh động이라는 건요, 보통 보초 서는 사람이 위험이 발생했을 때 상대한테 알리고 넌지시 알려주다 할 때 đánh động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들이 막 난리를 치면서요, 이 tê giác 코뿔소한테 đánh động 위험을 알려줘요. Biết 자, 여러분 여기서 어떻게 좀 해석을 하셔야 되냐면요. 다시 보면요. Cho 주어 술어가 주체가 수어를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죠. Tê giác 코뿔소가 biết 알 수 있게끔 đánh động 이렇게 막 난리쳐 주는 거죠. Khi 뭐 할 때? Có kẻ thù đến gần, kẻ thù 적이 đến gần 가까이 왔을 때 그렇게 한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Chính vì thế 바로 그렇기 때문에 tê giác và chim mỏ sừng 그죠? 코뿔소와 코뿔새 얘네들은 đã trở thành 되었습니다. Đôi bạn thân thiết 친한, thân thiết 친한 đôi bạn 한 쌍의 친구가 되었습니다. 라는 얘기가 돼요. 자, 여러분 내용 모두 이해하셨죠? 지금부터 이제 단어를 보면서 조금 또 설명을 다시 해드리도록 할게요. Cái này thì cô sẽ thu nhỏ. 이거는 조금 이렇게 작게 하고요. 좀 단어가 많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tê giác 알아야죠. Tê giác. 이게 코뿔소죠. 그리고 chim mỏ sừng 하면 코뿔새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조금 따로 알아야 되는 게 chim이 새고요. mỏ가 원래는 불이고요. sừng이 뿔이에요. 뿔. 이 단어를 좀 다 각각 좀 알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자, đôi bạn 하면 친구 한 쌍을 얘기해요. 친구 한 쌍. 그다음에 thân thiết 하면 친한 이런 뜻입니다. Da tê giác rất dày, da 하면 피부고 dày 하면 두꺼운, 우리 계속 배웠죠. Cứng 하면 단단한 이란 뜻이 되고요. 자, 여러분 dao는 일반적으로 칼이고요. gươm은 일반적으로 검입니다. 좀 다르죠. Dao, gươm이에요. 달라요. 자, chém 하면 베다. Không đứt, đứt 하면 끊어지다. 뭐 이런 뜻이 될 수 있어요. 베이다 뭐 이런 뜻이 될 수 있겠죠. gươm이 đâm, đâm 하면 찌르다. 찌르다. Không thủng, thủng은 뚫리다 라는 뜻이에요. 뚫리다. 오늘 뭐 새로운 단어는 좀 많은 것 같아요. Nếp nhăn이라고 얘기하면 nếp nhăn có nghĩa là 주름이에요. 여러분 여기서요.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요. nhăn 자체가 구겨지다라는 뜻이에요. 네, 옷이 만약에 nhăn해요. 그럼 굉장히 구겨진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우리 몸에 구겨진 뭔가가 있다라는 건 주름이란 뜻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뭐 좀 쉽겠죠. 자, vừa A vừa B는 뭐다? A 하면서 B다, B 하다. 그렇죠? 그래서 B 하다니까 mỏng 같은 경우는 얇은, mềm 부드러운, lũ는 여러분 무리를 얘기해요. 그래서 lũ côn trùng 하면 곤충 무리인데 hút 하면 빨아들이다, máu 하면 피를 빨아들이다, 피를 빨다, 피를 빠는 곤충 무리들을 얘기하죠. Tinh quái라면 교활한 이란 뜻이 될 수 있고요. Nhằm vào 하면 겨냥하다, 어디 어디를 겨냥하다. Nhằm vào, 오케이. 자, châm đốt이란 표현은 쏘다입니다. 그냥 lốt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 khiến 주어 술어는 계속해서 나왔죠. 주어가 술어하게끔 만든다라는 뜻이죠. Khổ sở, khổ sở, 고통스러운. 그 다음에 khi ấy những chú chim mỏ sừng luôn thường trực, 즉 자체가 보초서다, 당직을 서다 이런 뜻이 될 수 있어요. 당번, 당직을 쓰다. Lưng 하면 허리나 등을 얘기할 수 있고요. Ra tay, 나서다. Giúp đỡ, 돕다. Chúng chén sạch, 여러분 chén이 먹다라는 의미로 사용된다라고 했죠. 근데 chén sạch 하면 깨끗이 먹는 거예요. 깨끗이 먹다. Lũ côn trùng đáng ghét, đáng ghét, 미운. Thậm chí 심지어는요. Có lúc 뭐뭐 할 때도 있다. Kêu toáng lên. 큰 소리로 를 내며 난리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Đánh động 하면 위험을 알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을 알리다. Đánh động 위험을 알리다. Tê giác biết khi có kẻ thù đến gần, kẻ thù 적이 đến gần. Đến gần 가까이 왔을 때 chính vì thế 바로 그렇기 때문에 tê giác và chim mỏ sừng trở thành 되었죠. 되다, đôi bạn thân thiết 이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 내용 어느 정도 좀 잘 이해하시죠? 그리고 단어가 오늘은 좀 많기 때문에 여러분이 꼭꼭꼭꼭 복습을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좀 단어를 읽어볼게요. 코뿔소는요, tê giác, tê giác 을 코뿔소라고 합니다. Tê giác, 오케이. 자, 코뿔새는 chim mỏ sừng, chim mỏ sừng. 친구 한 쌍, đôi bạn, đôi bạn. 그 다음에 친한, thân thiết, thân thiết. 그냥 줄여서 thân이라는 단어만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친한 친구라고 얘기를 하면 bạn thân, bạn thân이라고도 많이 해요. 자, 피부는 da, da. 두껍다라고 얘기를 하면요, dày, dày라고 얘기하고요. 단단한 하면 cứng, cứng. 그렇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칼은요. 일반적으로 여러분 그냥 칼은 dao예요. Dao. 그렇죠. 근데 검은 gươm, gươm. 베다, 베버려요. Chém, chém. 끊어졌어요. Đứt, đứt. 그냥 막 고무줄 끊어진 것도 다 đứt이에요. Đứt. 그리고 여러분이 손을 베었어요. 손을 베었다라고 할 때도 đứt tay라고 하거든요. Đứt이라는 단어를 쓰입니다. 단어가 쓰여요. 찌르는 건 đâm이에요. Đâm. 그래서 뚫렸다, thủng, thủng. 그 다음에 주름은 말씀드렸죠. 이렇게 구겨진 거, nếp nhăn, nếp VA, VB는 이제 제가 써놨으니까 넘어갈게요. 얇다는 mỏng, mỏng, 부드럽다 mềm, mềm. 그 다음에 곤충 무리들을 lũ côn trùng, 곤충, côn trùng, côn trùng, 곤충 무리 lũ côn trùng. 피를 빨아들이는 거죠. Hút máu, hút máu. 교활한 tinh quái, tinh quái. 어디를 겨냥해요. Nhằm vào, nhằm vào. 막 쏘는 거. 이걸 châm đốt, châm đốt 혹은 그냥 줄여서 đốt이라고 해요. đốt. 오케이. 자, 고통스러워요. Khổ sở, khổ sở. 뭐 굉장히 힘들게 살아요. 이럴 때도 sống rất khổ sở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자, 그다음에 지금 보초를 서고 당직을 쓰고 당번을 쓰는 표현 자체를 즉, 그쵸. 그러니까 뭐 오늘 야 오늘 당번 누구야? 오늘 당직 누구야? 라고 얘기를 하면 hôm nay ai trực 이렇게 하는 거죠. hôm nay ai trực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뭐뭐 할 때도 허리나 등을요, lưng 이라고 합니다. Lưng. 그래서 나서다라고 얘기하면 ra가 나가다라는 뜻이고 tay가 손이잖아요. 그러니까 손이 나가줬다라는 건요, 뭔가 나섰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Ra tay, ra tay, 나서서 돕다, giúp đỡ, giúp đỡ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다음에 깨끗이 먹다 하면 chén sạch, chén sạch. 물론 일반적으로는 ăn sạch이라는 표현을 쓰겠지만 chén sạch도 엄청 많이 써요. 그냥 약간 은어 느낌으로 사용할 때도 있고, 그쵸. 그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굉장히 미워요. Đáng ghét, đáng ghét이에요. 자, 뭐뭐 할 때도 있다. Có lúc, có lúc이고요. 막 큰 소리를 내면서 막 난리를 치는 거. 난리를 치는 표현 자체가 뭐 toáng len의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kêu toáng lên, kêu toáng lên 위험을 알려줬어요. Đánh động, đánh động. 그다음에 적, kẻ thù, kẻ thù. 무엇 무엇이 되다라고 할 땐 trở thành, trở thành. 항상 trở thành 뒤에는 명사만 올 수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 뭐 의사가 되다, 무엇 무엇이 되다 이럴 때 항상 trở thành은 명사가 꼭 같이 함께 와줘야 된다. 자, cố lên nào 손을 베다도 chém tay가 되나요? 절대 절대 안 됩니다. chém은요, 누군가를 베어버리는 거예요. 이거 자체는 굉장히 뭔가 거의 살인미수의 느낌이 좀 들죠. 그래서 쓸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đứt tay밖에 안 돼요. 사람도 다, 예, 돼요. Chén sạch, chén sạch. 그냥 다 먹고, 와, chén sạch luôn. 다 먹었어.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막 엄청나게 polite한 표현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어른들이랑 같이 있을 때나 여러분이 조금 더 격식을 차려야 되는 표현에서 쓸 수는 없습니다. 뭐 여러분 비즈니스 자리에서 갑자기 chén sạch했다 뭐 이런 식의 장난스러운 표현은 지양하죠. 별로 좋지 않아요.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럼 내용 다 이해되셨으니까 지금부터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먼저 miền Bắc 북부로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ó phải tê giác và chim mỏ sừng là đôi bạn thân thiết? Da tê giác rất dày và cứng, dao chém không đứt, gươm đâm không thủng, nhưng lại có rất nhiều nếp nhăn. Lớp da ở các nếp nhăn này lại vừa mỏng vừa mềm. Lũ côn trùng hút máu tinh quái cứ nhằm vào đó mà châm đốt, khiến tê giác rất khổ sở. Khi ấy, những chú chim mỏ sừng luôn thường trực trên lưng tê giác sẽ ra tay giúp đỡ. Chúng chén sạch lũ côn trùng đáng ghét, thậm chí có lúc chúng còn kêu toáng lên, đánh động cho tê giác biết khi có kẻ thù đến gần. Chính vì thế, tê giác và chim mỏ sừng đã trở thành đôi bạn thân thiết. Ok, lần này là miền Nam, 이번엔 남부로 좀 읽어드릴게요. Có phải tê giác và chim mỏ sừng là đôi bạn thân thiết? Da tê giác rất dày và cứng, dao chém không đứt, gươm đâm không thủng, nhưng lại có rất nhiều nếp nhăn. Lớp da ở các nếp nhăn này lại vừa mỏng vừa mềm, lũ côn trùng hút máu tinh quái cứ nhằm vào đó mà châm đốt, khiến tê giác rất khổ sở. Khi ấy, những chú chim mỏ sừng luôn thường trực trên lưng tê giác sẽ ra tay giúp đỡ. Chúng chén sạch lũ côn trùng đáng ghét, thậm chí có lúc chúng còn kêu toáng lên, đánh động cho tê giác biết khi có kẻ thù đến gần. Chính vì thế, tê giác và chim mỏ sừng đã trở thành đôi bạn thân thiết. Ok, hôm nay chúng ta đã đọc xong hết. 자, 읽어보기도 했어요. 여러분, 사실 읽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이 지금 이제 이걸 보고 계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의 베트남어 실력을 갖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결국 여러분이 언어를 하는 거는 말하기를 위해서 좀 언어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특히나 베트남어는 더 그렇죠. 회화를 위해서. 많이 읽어보고 발음을 명확하게 하는 연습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좀 빨리 읽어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좀 집중해서 들어보시고요. 내용을 이미 조금 숙지하신 분들은 눈 감고 들으시고, 아니신 분들은 이렇게 눈으로 한번 따라 들으시면서 이렇게 따라가면서 한번 보세요. 바로 갈게요. Có phải tê giác và chim mỏ sừng là đôi bạn thân thiết? Da tê giác rất dày và cứng, dao chém không đứt, gươm đâm không thủng, nhưng lại có rất nhiều nếp nhăn. Lớp da ở các nếp nhăn này lại vừa mỏng vừa mềm, lũ côn trùng hút máu tinh quái cứ nhằm vào đó mà châm đốt, khiến tê giác rất khổ sở. Khi ấy những chú chim mỏ sừng luôn thường trực trên lưng tê giác sẽ ra tay giúp đỡ. Chúng chén sạch lũ côn trùng đáng ghét, thậm chí có lúc chúng còn kêu toáng lên, đánh động cho tê giác biết khi có kẻ thù đến gần. Chính vì thế, tê giác và chim mỏ sừng đã trở thành đôi bạn thân thiết.
오케이, được rồi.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오늘의 내용이 모두 다 끝이 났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Chúc các bạn một ngày vui vẻ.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화단에 꽃 폈어요? 저도 꽃 폈는데. 역시 봄이네요. 바이바이. 싱그러운 봄 되세요.